함다토성 김다산. 차를 머금고 깊이 주화노라면 본래 성품이 드러난다. 물 가운데 민물은 맑은 물이요, 공덕 가운데 제일은 물이요, 약수 가운데 최상은 차이니라. 차를 마실 때 정자 바로 앉아 손을 씻고 마음을 씻고 합장하고 절을 하며 차를 권할 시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리고 세상이 열리니 다향의 그 미묘함이 지극히 성스러워 마음의 빗장을 닫으니 평안하도다. 마음이 밝게 빛나니 조화롭고 성스러워 환희로워 하늘 땅 사람 서로서로 밝으니 마음의 힘이 맑고 맑아 당당하도다. 받는 가운데 받고 마음 가운데 받고 법이 빛을 발하여 움직이는 모든 사물이 쟁쟁하니 모두가 벗이요. 하늘과 땅이 화합하고 만 가지의 생명이 화합하니 이것이 차의 상서로움이로다. 본래 우리의 신성한 성품이 드러남이로다.